여러분, 지금 혹시 노년의 보금자리를 찾고 계십니까? 은퇴 후 가장 큰 고민, 어디서 어떻게 살까? 많은 분들이 말하죠. 실버타운이 답이다. 저 역시 그렇게 믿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실버타운 계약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그때 제가 몰랐던 다섯 가지 함정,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함정. 이름만 실버, 속은 일반 오피스텔. 실버타운 이름만 믿지 마세요. 법적 명칭은 노인복지주택입니다. 겉만 번지르르 해도 법 보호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입주 전 꼭 확인하세요. 노인복지법상 시설인지. 서울시 자료에 따르면 노인복지주택은 전국 서른아홉 곳뿐입니다. 출처 다음 뉴스. 또 한경 보도에선 보증금 삼십칠억 원, 월 백만 원 이상도 있습니다. 출처 한국경제. 이름보다 법적 기준이 당신의 안전을 지킵니다. 두 번째 함정. 수억 원 보증금, 정말 안전할까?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불만의 삼십삼 퍼센트가 보증금 반환 문제입니다. 사망 후에도 관리비를 청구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보증금이 전세금인지 예치금인지 확인하고 반환 시기 명시하세요. 강남권 실버타운은 보증금이 십억 원에 달하기도 합니다. 출처 한국경제. 금액이 클수록 리스크도 커집니다. 출처 아주경제. 세 번째 함정. 관리비, 추가 요금의 덫. 처음엔 월 삼백만 원이면 충분해 보이지만 추가비가 생깁니다. 식사 선택제가 의무로 바뀌기도 하고 청소요금이 추가되기도 합니다. 관리비 상승률 상한, 추가 요금 항목이 계약서에 명확한지 보세요. 일부 시설은 월 오백만 원대까지 비용이 오릅니다. 출처 비즈워치. 네 번째 함정. 의료 서비스의 함정. 협력 병원 있습니다.
이 한 문장만 믿지 마세요. 응급시 대처 절차가 문서로 명시돼야 합니다. 의료진 상주 여부도 중요합니다. 정부도 이 문제로 복지주택제도 전반을 재검토 중입니다. 출처 연합뉴스티비. 다섯 번째 함정. 퇴거 조항의 함정. 운영정책 변경 시 퇴거 가능이라는 문구 보셨나요? 이 한 줄로 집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퇴거 사유, 분쟁 절차, 계약서에 꼭 확인하세요. 실제 용인시 사례에서 운영 특혜 의혹이 보도된 적도 있습니다. 출처 줌뉴스. 노후의 삶은 존엄해야 합니다. 계약 한 장에 흔들리지 마세요. 실버타운은 선택이지 해답은 아닙니다. 남의 말보다 직접 확인하고 광고보다 계약서를 보세요. 혼자 어렵다면 법률 전문가나 소비자원 도움을 받으세요. 당신의 노후는 당신의 선택과 준비로 완성됩니다. 무지가 만든 후회를 막는 것, 그것이 진짜 현명함입니다. 여러분이 현명한 노후를 적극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